안녕하세요. 토토분석 적중률 70%입니다. 오늘 7월 7일 일요일입니다. 지난 경기 10배당 9.6배당 추천했는데 나머지 3경기 다 들어오고 광주 대 제주 프렌 추천했는데 광주 90분에 골 넣고 프렌이 낙첨했죠. 맛있게 한 경기 낙첨했습니다. 오늘 좀 찾아보니까 정말 괜찮아 보이는 경기가 하나 있습니다. 좋아 보이는 경기 있는데 이게 좀 아쉽지만 프로토에 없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입니다. 한국 대 일본. 오늘 7월 7일 19시 30분에 일본에서 하는데 그 친선 경기 2차전이거든요. 지금 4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4시간 20분 남았는데 이 프로토의 배당을 보니까 없더라고요. 19시 30분이지 않습니까? 시작 시간이 19시 있고 그 다음 경기가 9시 반입니다. 없다는 말이죠. 만약에 제 생각인데 만약 축구나 야구처럼 인기 있는 스포츠라면 친선 경기라도 올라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과거의 경우를 살펴보더라도 축구 같은 경우 친선 경기라도 이렇게 무조건 프로토에 올라왔거든요. 농구라서 안 올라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를 분석할 텐데 분석하기 전에 말씀드리면 프로토에 없는 경기 분석하고 설명하고 프로토에 없는 경기라도 이런 없는 경기라도 설명하고 전달하는 거는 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도박장 개설, 도박장 알선, 도박장 추천 뭐 이렇게 이제 사이트를 추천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저는 뭐 그런 행위는 하지 않지 않습니까? 베팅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 경기 전달하겠습니다. 먼저 1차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차전 85대 84 1점 차로 한국이 승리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정말 재밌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배당도 비슷했겠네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한국 대 일본이지 않습니까? 무조건 스포츠, 뭐 스포츠 경제 모든 부분에서 라이벌 이렇게 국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배당은 아니었습니다. 그럼 올해 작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국내 농구 작년 기준으로 여자 농구 우리 국민 잘했지 않습니까? 못하는 팀 반대로 바보팀하고 붙으면은 핸디캡 기준점 12점에서 15점, 5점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형성이 되었죠. 또 남자 농구 같은 경우는 DB랑 삼성 초반에 못할 때 삼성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15점까지 받았습니다. 이렇게 배당이 형성되면 15점 정도 핸디캡 기준점이 형성이 되면 마인 받은 팀은 패배가 거의 없다 보면 되는 거죠. 배당이 한 1.10 거의 미칩니다.
1차전 핸디캡 기준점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한국 대 일본 핸디캡 기준점이 무려 22점에서 23점 사이였습니다. 승무패 배당은 1.01에서 1.02 이런 배당이었습니다. 그냥 무조건 뭐 일본이 이긴다는 이런 배당이었죠. 이런 배당이 라이벌 뭐 팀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냥 완전히 그냥 극적으로 그냥 드라마를 쓴 겁니다. 왜 이렇게 한국이 이겼냐? 이날 결과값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선수도 스탯인데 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3점 성공률 보시면 됩니다. 50%. 일본은 31%입니다. 3점슛 성공률이 50%가 넘었습니다. 3점 성공률 50% 넘었는데, 농구 좋아하시는 분 아실 거예요. 개인 선수의 3점, 한 경기 3점 성공률이 50% 넘어가도 진짜 잘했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팀 3점 성공률이 40%만 넘어가도 그 팀은 이길 확률이 거의 90% 이상 이깁니다. 하지만 한국 대 일본 이 경기는 한국의 3점 성공률이 무려 50%를 기록했습니다. 50%. 던지면 다 들어갔다 이런 말이죠. 만약에 한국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경기력이 계속 좋았다면 한국은 이번 파리 올림픽 출전권을 획득했을 겁니다. 한국은 이번에 파리 올림픽 못 갑니다. 친선 경기 하는 겁니다. 일본하고. 스포츠는 사람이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번 경기 이렇게 절대 안 나올 거라 보고요. 두 번째, 이정현이 지난 경기 정말 잘해줬는데 저는 두 경기 연속 이렇게 특급 활약할지 않을 거라 봅니다. 분명히 작전 들고 나올 거라 보고요. 반대팀에서. 그리고 1차전 하치무라 루이가 결장했지 않습니까? 2차전 나온다 봐야죠. 또 홈에서 하는데 두 경기 연속 결장을 하면은 1차전도 패했고 또 2차전 또 일본에서 연거푸 홈에서 하는데 안 나오면은 또 팬들이 또 반발심도 일어날 것 같고 좀 얘기가 나올 듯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나온다고 봅니다. 얘도 나오고, 그리고 한국팀의 3점슛 성공률도 낮을 듯 하고 이정현이도 안 터질 듯 하고, 그 전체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저는 일본이 빠른다 생각하거든요. 완전 압도할 듯 합니다, 일본이. 그러면 오늘 경기 배당을 한번 볼게요. 프로토는 없지 않습니까, 배당이. 그래서 제가 이제 해외 배당 업체에 보니까 136에 올라왔더라고요. 바스켓볼 클릭하고 친선 경기지 않습니까? 인터내셔널 클릭하고 Game Lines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렇게 한 경기 나오지 않습니까? 보면은 한국 대 일본 나오잖아요. 핸디캡이 13.5점, 핸디캡 13.5점.
언더오버는 167점이네요. 하치무라도 나오고, 그리고 두 경기 연속 일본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또 홈이라서 저는 한 15점 이상, 16점, 17점 이 정도 나올 거라 봤는데 제 생각보다 조금 낫습니다. 13.5점. 이 정도면은 저는 일본이 충분히 극복할 거라 봐요. 그리고 167.5점인데 저는 많은 득점 안 나올 듯 합니다. 언더 추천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일본 마헨 언더 이렇게 두 경기 추천합니다. 예, 이렇게 농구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 이렇게 전달합니다. 일본, 한국 대 일본 이제 지금 한 4시간 12분 남았네요. 추천하고요. 일본 마헨 언더 이렇게 추천합니다. 나머지 프로토 경기 살짝 픽만 말씀드리면 저는 대전 대 전북 7시 경기 오버랑 강원 대 광주, 강원 프렌 이렇게 두 경기 이렇게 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자주 올려야 되는데 제가 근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종종 시간 날 때마다 올리고 있습니다. 자주 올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